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채프로와
나마마입니다. 채프로님, 골프채 좀, 골프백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.
네. 왜, 왜?
이게 지금 들어있는 골프채, 골프채보다 골프백이 더 무거워요.
음. 그게 무슨 의미야?
지금
왜 채가 다 이거 몇 개 안 갖고 다니네?
이게 다 버렸어요.
왜?
제가 얼마 전에 그 친구들이랑 골프 여행을 갔다 왔는데 이 골프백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. 그래서 아예 안 되겠다. 그냥 딱 요거 다섯 개만 가져가자. 드라이버, 아이언 칠 번, 샌드, 퍼터, 우드.
어떤? 베스트 스코어 쳤다며.
어, 내가 채 풀세트로 막 우드 두 개, 유틸리티 두 개씩 들고 다닐 때보다 스코어가 더 좋았어.
<laughs> 음. 음.
그래서 나는 아이언이 이게 더 필요가 없구나. 이제 생각을 하지 말자. 칠 번만 치자. 약간 이렇게 바뀌었거든요.
그럴 수 있죠.
<laughs> 네.
여러분들 많이 공감을 하실 텐데 어떤 클럽을 치던 비거리가 다 똑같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듣거든요.
전 다 다른 줄 알았어요.
본인은 네.
진심으로. 사 년 됐는데요. 저 골프 친 지 다 다른 줄 알았어요.
네, 다 똑같이 나가죠. 오히려 <laughs> 제일 익숙한, 익숙한 칠 번 아이언이 제일 멀리 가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한번 공부를 해보고 그 부분을 나한테 맞는 적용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한번 적용까지 해볼게요.
칠 번이 제일 멀리 나가요. <laughs> 네. 네, 화이팅!
네, 무슨 화이팅! 그러면 칠 번 아이언 비거리부터 한번 체크해볼까요?
네. 이게 칠 번 아이언 비거리가 나쁘진 않아요. 이렇게. Good shot.
어, good shot이에요?
네, 내가 봤을 땐 good shot.
살짝 깎여 맞긴 했는데, 그러니까 필드 나가면 나와와님이 칠 번 아이언 몇 미터 정도 보고 치세요?
아, 한 백십오에서 백이십 정도.
오케이, 한 번 더 해볼게요.
네.
정타.
나오려나?
음, 요 정도? 백십. 네.
백십팔? 백, 네.
자, 보셔야 되는 거는 나마마님이 거리가 백십팔 미터 나갔는데 우선은 비거리에서 제일 중요한 두 가지 요소만 우리가 알아볼 거예요.
네.
그래서 클럽 스피드, 휘두르는 속도와 정타, 우리가 스매시 팩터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효율성이라고 표현하죠.
네, 네.
일 점 사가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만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정타에 잘 맞고 클럽 스피드가 이 변화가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칠 번 아이언 쳤을 때하고 오 번 아이언 쳤을 때하고 클럽 스피드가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볼게요.
음. 아, 네.
그래서 오 번 아이언 한번 쳐볼게요. 그러니까 지금 잘 맞았을 때 클럽 스피드가 칠십일 마일 나왔어요. 오 번 아이언하고 칠 번 아이언하고 거리가 다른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. 로프트가 서 있는 거, 길이가 길어지는 거. 길이가 길어지는 거는 클럽 스피드가 달라져야 되겠죠.
음.
자, 이 얘기 들었으니까 세게 치면 안 돼요.
네.
네, 원래 하던 대로.
원래 칠 번 휘두르듯이 휘두르면 되는 거죠?
네.
거리가 진짜 <laughs> 신기할 정도로 비슷해요.
한 이 미터 더 나갔는데, 자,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거는 클럽 스피드가 오히려 줄었죠.
아니. 어, 줄었네.
네, 클럽 스피드는 우리가 클럽이 두 클럽이 길어지면 길이가 더 길어졌기 때문에 클럽 스피드는 당연히 증가해야 돼요.
네.
내가 똑같은 힘으로 칠 번 아이언처럼 휘두른다고 생각을 해도 클럽 스피드는 당연히 증가해야 되는데 그 증가가 안, 안 생긴다는 거는 오히려 나마마님이 오 번 아이언이 심리적으로 힘이 들어가서 클럽 스피드가 더 안 나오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.
아, 네.
나마마님처럼 공이 임팩트 때 풀려 맞지도 않아서 발사각이 높지 않은데 오 번 아이언이 안 나가시는 분들은 대부분 클럽 스피드가 안 나오는 경우예요.
음.
그러면 어떻게 해야 클럽 스피드가 나냐?
네.
아이언 칠 때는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축입니다.
음.
축.
음, 음.
나마마님이 축이 자꾸 무너지기 때문에 이 클럽 스피드도 안 나고 정타 효율성도 떨어지게 되거든요.
음. 네.
여러분들도 거리가 편차가 없으신 분들은 아이언 치실 때 결국엔 축이라는 개념은 가슴이 공을 칠 때 공을 커버하고 있어야 되는데 가슴이 들려버리거나 체중이 오른쪽으로 뒤로 넘어오거나 체중을 왼발이 강하게 밟으면서 그 힘으로 속도를 내주셔야 돼요. 그래서 한 이 마일 정도 더 올린다, 이, 삼 마일 정도 올린다고 생각하고 한번 휘둘러 볼까요? 자, 그래서 클럽 스피드를 더 내려면 백스윙을 할 때 조금 더 회전력을 더 만들어낸다고 생각하시고, 회전력은 어떻게 만드냐면 왼쪽 골반을 땅으로 좀 더 누르는 힘이 필요하고, 나마마님 너무 들려버리니까 왼쪽 골반을 누르는 힘을 주고 우측 가슴을 얘하고 이 골반의 간격을 서로 넓힌다는 기분으로 쫙 늘려서 우리가 익스텐션이라고 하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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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백스윙 할 때? 아, 네, 네, 네. 음. 네.
늘림을 쭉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 속도를 낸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볼게요.
아, 오케이.
단순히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왼골반이 지면을 누르는 힘이 있으셔야 돼요.
네. 누른다는 느낌으로, 네.
네.
왼쪽 골반을 누, 백스윙 할 때 누른다는 느낌으로
누르는 것과 우측 가슴을 서로 길을, 길이를 바꾸는 거죠.
쭉, 쭉 길어지는 것처럼.
그죠? 네. 그렇지. 그러니까 핵심은요, 나마마님, 이게 클럽 스피드가 변화가 없는 이유는 이 결국에는 클럽 스피드를 내려면은 내가 reach가 중요하잖아요.
음.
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아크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클럽 헤드는 길이가 길어진다는 건 이 클럽 헤드가 내 몸에서부터 더 멀어지게 되잖아요.
네.
칠 번 아이언보다 오 번 아이언이.
네. 네. 네.
근데 이 길이를 자꾸 나마마님이 못 늘리, 몸을 제한시켜서 오히려 칠 번 아이언 칠 때는 힘이 경직되지 않기 때문에 뭐 쭉 잘 늘어나는데 오 번 아이언만 잡으면 오히려 더 reach가 작아지는 거죠. 그래서 클럽 스피드가 변화가 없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클럽 헤드가 나의 느낌적으로 내 몸에서 좀 더 멀어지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.
음. 네. 멀어진다.
클럽 길이, 길이가 길어졌으니까.
길어졌으니까.
그럼 당연히 클럽의 휘두르는 속도는 더 빨라지겠죠. 나마마니 억지로 줄이지 않으면.
음. 의식적으로 내가 늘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
네. 네. 오 번 아이언 헤드가 칠 번 아이언보다 이 테이크백 해볼까요? 이 포지션에서 좀 더 멀리 있다라는 기분이 들어야 돼요.
멀리 있다고 생각해야 된다.
처음에 제일 중요하게 얘기했던 게 축을 지켜라는 표현을 썼고, 축을 지켜야 된다는 이미지가 있는 상태에서 왼골반을 누르면 클럽 헤드를 멀게 뺐을 때 내 몸이 딸려가지 않아요.
아.
아크를 넓혀서 그 아크 넓힌 상태에서 휘두르셔야 돼요. 세게. 컷. 오케이.
오, 육안으로 봐도 클럽 스피드가 엄청 빨라졌거든요.
오! 막 보이세요?
네, 여러분들, 자, 백사십오 미터 갔는데 아까 칠 번 아이언, 오 번 아이언 둘 다 육십구에서 뭐 칠십 마일 나왔었잖아요.
혹시 영상에서도? 백사십오 미터. 네.
이 오 마일을 이렇게 늘릴 수 있다라는 건 사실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알려드린 대로 막 힘을 억지로 준 것이 아니라 아크를 넓히고 얘를 지면을 누르는 느낌을 줬을 때 클럽 스피드는 증가합니다, 여러분들. 왜냐하면 아크가 커졌기 때문에 아크는 속도에 비례하기 때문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롱아이언을 치실 때 클럽 헤드를 좀 더 넓게 가져가는 기분을 가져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오, 굉장히.
그래서 뭐 만약에 연습하실 때 벽을 두고 하셔도 좋겠죠. 칠 번 아이언이 딱 닿는 위치에서 내가 테이크백 하는 위치에서 닿는 위치였다면 조금 물러나서 오 번 아이언 잡고 거기를 닿게 해주시면은 이만큼 한 뼘 길어진 거니까 그럼 클럽 스피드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
대부분 클럽 스피드가 변화가 잘 안 일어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. 아크를 자꾸 줄이기 때문에.
네. 한 번도 저는 오 번 아이언을 잡으면 제 아크가 줄어든다는 걸 몰랐거든요.
네, 이미지가
근데 이렇게 그래도 이 채 자체를 완벽하게 이용하는 방법을 아니까 효과가 확실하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
되네.
이제 채 안 버려도 되겠어요.
안 버려도 되겠어요?
다시 찾아와야 되겠어요.
네.
분리수거함 가서. <laughs>
한번 화이팅 해보시죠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 한번 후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